감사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3장 1절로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3장 1절로 9절까지 말씀, 구약 413페이지쯤에 있습니다. 3장 1절로 9절까지 저랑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아멘. 제가 살면서 누군가에게 물어보기도 했고 저 또한 누군가에게 늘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은 앞으로 어떻게 할 생각입니까? 앞으로의 계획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가볍게는 뭐 하고 싶냐? 라고 하는 질문을 종종 받습니다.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 질문에 대해서 큰 부담이 없습니다. 무엇을 할지 스스로 늘 고민을 하고 나름대로 계획을 세우면서 살다 보니까 누군가가 너 뭐 할 거야? 앞으로 뭐 하고 싶어? 라고 물으면 그냥 대답할 수 있는 그 대답들이 약간은 준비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 나에게는 그렇게 부담되지 않는 이 무겁지 않은 질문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매우 가벼운 질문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차이가 무엇일까? 이 질문을 들었을 때 나는 가볍고 누군가에게는 무거운 질문이 될 수 있는 그 차이가 무엇일지 고민해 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름대로 좀 내린 결론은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계획하고 계시고 또 그의 계획 속에서 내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그 믿음이 그 대답을 좀 쉽게 만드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르게 표현하자면은 내 질문에 대한 질문을, 내 인생에 대한 질문을 하나님께 던지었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나에게 응답하고 계시다라는 그 확신 속에서 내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모든 인생, 저의 인생을 포함해서 각자 주어진 그 인생들에게 있어서 이처럼 확인하며 살아가는 것이 쉽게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확인될 수도 있으며 때로는 어떤 방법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들을 찾아갈 수 있다라고 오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어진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무엇을 계획하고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어떻게 찾아가는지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본문의 배경은 사실 어둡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린 사무엘은 이제 막 여호와의 전 앞에서 섬기기 시작하였는데, 그런데 그 상황이 매우 좋지가 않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매우 희귀하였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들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상, 하나님의 그 뜻이 보여지는 것이 잘 보여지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소통이 단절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인물이 누구냐면은 엘리라고 하는 제사장입니다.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엘리 제사장의 눈이 어두워져 갔다라는 표현이지만 사실 그의 영적인 상태, 그리고 그 영적인 지도자와 함께하는 백성들의 상태가 지금 매우 어둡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단절되어져 있는 상태가 매우 어두운 상태, 또 어두움을 표현하고 있다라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소통이 끊어진 그 상태나 나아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단절되어져 있는 상태는 외적으로 보여지는 어떤 밝음을 넘어서서 그 밑바닥에 깔려있는 어두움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혹은 그 단절된 상태로 인해서 외적으로도 점점 어두워져 가고 있는 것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작은 모임이 있다고 합시다. 저도 역시 조그만한 그 친구들 사이에 소그룹이 있는데 이 구성원들 중에 두 사람이 대판 싸웠던 겁니다. 두 번 다시 둘이 안 쳐다보겠다라고 하면 크게 이렇게 싸우게 되어집니다. 관계가 완전히 끊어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이 사람들, 이 친구들 사이에 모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모이긴 했는데 모여서 같이 있다 보니까 결코 이게 분위기가 밝지가 않은 겁니다. 서로 뭔가 불편하고 뭔가 그 같이 모여있는 장소 속에서 어둡다라고 느껴지게 되는 겁니다. 싸늘하게 흐르는 그 차가운 기운이 함께하는 동안에 계속해서 만들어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해 보았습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은 이와 반대의 상황도 있었습니다. 모든 상황이 초토화되어진 상황에 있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열매를 바라면서 나무를 키웠는데 그 열매가 다 사라지고 자신이 갖고 왔던 논과 밭에 있는 모든 소출이 다 사라져 버린 겁니다. 심지어 키웠던 가축마저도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기뻐하는 겁니다. 상황은 너무나도 처참한 상황 가운데 있는데 밝고 즐거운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과연 이게 가능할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이루어졌던 하박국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이것을 보여줬습니다. 논밭에 식물이 없고 밭에 소출이 없어도 나는 구원의 하나님 여호와로 인하여 찬양하리라 라고 그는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에는 관계라고 하는 것은 온전한 관계가 온전히 이루어져 있다면은 상황을 초월해서 분위기를 밝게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관계가 무너지면 아무리 좋은 곳에 있어도 분위기가 어두워지지만 관계가 좋으면 상황을 초월해서 밝은 분위기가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각자의 삶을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삶의 분위기는 어떠한가? 과연 나의 삶은 밝은가 혹은 어두운가에 대해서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내 삶 가운데 어두움이 느껴진다면은 여러분의 삶의 방향을 이쪽으로 한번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관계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온전한 관계를 이루고자 애쓰고 있다면은 우리의 삶의 분위기는 분명히 밝아질 것입니다. 놀랍게도 이 관계가 개선되고 삶의 분위기가 바뀌게 되면은 우리 삶의 진로가 서서히 보여지게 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어집니다. 아니, 관계가 개선되어지는데 내 진로가 왜 보일까? 제가 운전을 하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내비게이션입니다. GPS라는 것을 통해서 나의 위치를 확인하고 그 길을 안내받는 것입니다. 따라서 나의 위치가 정확히 어디에 있다, 지구의 표면 중에 내가 어느 위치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GPS의 작동 원리를 살펴보면, 너무 깊게 설명하면 복잡하니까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지구의 그 지표면 위에 존재하는 특정 위치에 존재하는 GPS 장치는 4개의 위성을 잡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4개의 위성 간의 거리를 측정을 해가지고 그 교차점, 4개의 위성 간에 있는 그 교차점을 통해서 그 위치에 있는 좌표를 설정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정확히 내 위치를 알게 되어지고 그리고 어디로 가야 할지 내비게이션이 계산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삶의 방향을 정하는 데 있어서도 같은 원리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와 사람 사이의 관계가 우리가 정확히 잡혀지고 원활하게 이루어진다면은 내가 어디에 있고 나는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내 삶의 진로를 정하거나 앞으로 내가 무엇을 할지 정하기 위해서는 먼저 고려해야 될 부분이 나와 함께하는 사람과 나는 어떤 관계를 이루고 있는가, 나의 하나님과 나는 어떠한 관계 속에 있는가를 깊이 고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저의 삶 가운데 있어서도 앞길을 선택할 때에 가장 먼저 생각했던 거는 하나님과의 관계였습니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기 위해서 부단히 애를 썼고 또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과 더 가까이 지내면서 들으려고 했습니다. 나를 향해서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이 사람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통해서 내가 누구인가, 나는 어디로 가야 되는가를 많이 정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이 상황 속에서 그 길을 온전히 보여줄 수 있는 요소는 바로 관계입니다. 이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표현되어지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멀리 떠난 엘리 제사장은 자기 처소에 누워서 어두운 눈을 지닌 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밝은 여호와의 등불을 가까이 했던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워 있었습니다. 매우 대조되고 있는 그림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결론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했던 사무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기의 삶을 만들어 내어졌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치 않았던 엘리는 매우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거듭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과 사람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삶의 방향이 보여집니다.
그 길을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발견할 수 있는지, 어떻게 발견해야 되는지 본문을 통해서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음성조차 들어본 적 없던 사무엘은 당연히 아, 엘리 제사장이 불렀구나 하면서 엘리 제사장에게 찾아갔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너를 부르지 않았으니까 돌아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다시 잠들려고 했더니 또다시 음성이 들려서 엘리 제사장에게 갔습니다. 마찬가지로 엘리 제사장은 내가 부르지 않았다라고 했고, 세 번째에 있어서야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에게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들리거든 주의 종이 여기 있사오니 주님 말씀하시옵소서라고 하는 방법을 배우게 된 것입니다. 저는 먼저 여기서 사무엘의 자세를 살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음성이 들리자마자 즉각적으로 행동했습니다. 그의 행동이 완벽하다라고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엘리에게로 찾아갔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정답인 행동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었으니까 당연히 하나님께 응답을 해야 되는데 사람인 엘리에게로 찾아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그 행동, 비록 온전치는 않았지만 즉각적으로 반응했던 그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명확한 방법을 알게 되어진 겁니다. 여기서 저는 완벽주의에 빠져있는 그 착각 속에 빠져있는 우리의 삶을 꼬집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결코 한 번에 100% 완벽한 행동과 완벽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겠다라고 마음 먹는 것과 그렇게 시도하는 것 자체가 이미 자기 교만 속에 빠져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수많은 시행착오를 통해 오차를 줄여가면서 나의 삶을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물론 계획을 세우고 그것이 온전히 이루어진다면 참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것을 반영하기에는 너무나도 많은 변수가 있고 우리는 그 모든 변수를 다 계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시도해보고 또 수정하고 그리고 다시 시도하는 이 끊임없는 반복 속에서 우리의 삶이 만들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시도조차 하지 않거나 한 번에 대박을 터뜨릴 꿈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이것은 완벽주의가 주는 커다란 착각입니다. 우리가 공부를 하던 혹은 어떤 체중을 감량하고자 하든지 대인 관계에 있어서든지 그리고 어떠한 기술을 배우는 것에 있어서 모든 과정이 다 그러합니다. 결코 한 방에 이룰 것이다 라고 하는 착각, 내가 천재는 아닌가 하는 이 깊은 망상에서 빨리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서 내가 특별한 존재다라고 여기는 것은 당연한 거지만 내 스스로가 나는 특별하다 여기는 것은 교만이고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완벽주의에서 벗어나 성실한 삶을 여러분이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겸손히 자기 자신을 낮추고 지속적으로 노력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이 사무엘의 행동 속에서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엘리를 통해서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뒤에 살펴보면 알겠지만 사실 엘리 제사장은 악한 제사장으로 평가되어집니다. 이는 하나님께서도 엘리를 향해 나타나셔서 강하게 질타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그가 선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 알겠지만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이 엘리 제사장을 사용하셨습니다. 그야말로 악한 것에서 선한 것이 나왔습니다. 이게 참 놀라운 신비로운 역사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것을 반대로도 적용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선한 것 가운데서도 악한 것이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르게 우리가 이야기해보자면은 우리의 상황이 선한 것과 악함 속에서 있을 수 있다 하더라도 결국은 하나님 안에서 선한 것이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1차원적으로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저 자신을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매우 부족한 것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부분들을 저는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를 통한 사역을 통한 선한 역사가 나올 수도 있고 때로는 선한 역사를 위해서 애쓰다가도 악한 결과가, 부정적인 결과가 나올 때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혹은 저는 늘 하나님 안에 머물면서 모든 사역의 결과들이 선한 역사로 마무리되어질 수 있도록 머물러야 한다는 것을 다짐하고는 합니다. 놀랍게도 저는 하나님께서 모든 부족함 속에서 온전히 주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시다는 것을 요즘 종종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 집중을 해야 할까? 결국 하나님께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악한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찾게 되어지면은 선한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것이고, 반대로 내 삶의 일정이 너무나도 잘 풀려지고 있는 이 선한 상황 속에서 교만한 마음이 악한 결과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떤 진로를 계획하고 내가 무엇을 향해 나아가야 될까 고민을 할 때 여러분의 마음이 무겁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과의 이런 관계적인 경험을 통해서 나름의 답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자잘한 우리의 삶 가운데 시도들을 해내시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없는가를 파악해내어졌고, 그리고 그 경험들이 쌓아져서 내가 누군지를 알게 되어지고 나는 어디로 갈지를 정할 수 있던 겁니다. 내가 해봤더니 의외로 내 속에서 새로운 재능들이 발견되어지기도 하고, 잘하고 있다, 나는 이것을 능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부분도 더 이상 집착하거나 그것을 놓아야 할 때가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권면하는 것은 계속해서 도전을 하시고 거기서 보완을 한 상태에서 다시 도전한다 보면은 그 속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우리가 생활하고자 한다면은 우리의 삶 속에서 어디로 갈지가 명확히 보여질 것입니다. 특히나 만약에 누군가의 삶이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있다, 혹은 내 삶이 지금 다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 속에 처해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 끝날에 도달했을 때에 모든 것을 선하게 역사를 이루어 가실 하나님을 믿고 꿋꿋이 걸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실수를 해도 괜찮고 잠시 길에서 벗어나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 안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설교자 개인의 이야기가 아닌 다시 사무엘의 이야기로 돌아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후에 사무엘의 삶은 결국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떤 부르심을 받았는지 명확하게 알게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갔고 믿음의 사람으로 성경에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삶도 이와 마찬가지로 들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각자의 인생을 향한 계획도 들으시고 작게는 내 일상 가운데 세밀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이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어진 나의 삶을 더 가까이에서 품으시고 그 속에서 살아내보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관계를 귀하게 여기시고 성실하게 매일의 삶 가운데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황 속에서 너무 휘둘리지 마시고 상황을 뛰어넘어 선하게 역사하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 속에서 우리의 시선이 고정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느 날 우리가 문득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나를 향한 계획이, 하나님이 나를 향한 계획이 이러이러하며 나는 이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날이 분명히 도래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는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을 우리가 만약에 쥐고 있다면은 아마도 우리의 삶은 한층 더 좋아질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세 가지 요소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보이지 않는 현실을 밝게 보여주는 그 요소가 바로 관계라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앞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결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에게서 나는 어디에 있는가, 나는 무슨 관계를 맺고 있는가를 깊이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완벽주의를 벗어나 성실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스스로 존재 자체가 특별하다라고 여기는 착각은 교만을 이루고 망하는 지름길로 가게 만듭니다. 우리는 연약하며 계속해서 노력하며 살아야 하는 존재임을 기억하셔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당면한 이 상황 속에서 너무 얽매이지 마시고 모든 선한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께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여 내 삶이 도통 이해되지 않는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가 이루어져 가고 계심을 믿는다라고 한다면은 분명 우리의 삶은 꿋꿋이 앞을 향해 걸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우리의 갈 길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과 사람에게 마음의 문이 열려서 들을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듣다 보면 분명히 깨달아질 것입니다. 한 1분 정도 여러분에게 시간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오늘 나눈 말씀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조차도 역시 마찬가지로 진로에 대해서는 늘 고민을 하게 되어집니다. 난 앞으로 어떻게 가지? 난 한 달 뒤에 어떻게 가지? 6개월 뒤에, 1년 뒤에, 10년 뒤에 나는 어떻게 살지? 저조차도 역시 계속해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어떻게 이것을 극복해 나가냐면은 먼저는 스스로 홀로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 하나님한테 있어서 나는 어떤 존재입니까? 나는 뭘 해야 됩니까? 그러고 나서 사람과 만납니다. 대화를 나눠보고 내가 너에게 어떤 존재인지, 너에게 나는 어떤 사람으로 비춰지는지를 묻습니다. 그러면 보입니다. 아, 내가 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여러분의 삶이 늘 관계를 중요시 여기고 관계 속에서 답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고백하며 이 시간 마무리했으면 좋겠는데요. 저를 따라 한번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과 사람에게
하나님과 사람에게 들어봅시다.
들어봅시다. 한 번 더 고백합시다. 하나님과 사람에게
하나님과 사람에게 들어봅시다.
들어봅시다. 이러한 고백 속에 날마다 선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를 주 안에 머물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바라옵기는 여기에 모인 모든 이들이 주의 음성을 듣고 온전히 자기의 삶을 이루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삶의 과정이 주 안에 있음을 늘 우리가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모든 역사를 이루어 가실 주의 이름을 찬양하옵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아멘.